초크를 잘하는 사람을 이제 외국에서는 bare hand라고 부릅니다. Bare hand. 곰손이라고 불러요. 곰손. 그 다음에 iron hand라고도 불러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 baseball choke는 악력이 강한 사람이 확실히 좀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 끝까지 상대방이 버티고 있을 때는 아랫사람이 악력이 약해서 풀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건 좀 악력이 강하신 분들이 좀 좋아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크로스 초크. 자, 아까 baseball choke보다는 약한데 그립 잡기 편합니다. 왜냐? 그러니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조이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뭔가 쪼인 느낌이 있는데 baseball choke는 이거 쪼이고 있나? 제가 걸면서도 느낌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건 기술에 확신이 없으면은 걸기 어려운. 자, 근데 크로스 초크는 압박은 적은데 제가 쫄리고 있다는 느낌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쪼는데, 아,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 상태에서는 위에 팔이 도움을 주셔야 돼요. 위에 팔. 위에. 이걸 이렇게 쳐올리면서 이렇게 상대 몸 위로. 이렇게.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들면서 걸 때가 많아요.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제 <laughs> 죄송합니다. 자, 잡고 잡고 이렇게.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그냥 조는 것보다 브릿지를 하면서 머리를 상대방 쪽으로 이렇게 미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음.
자, 이거 크로스 초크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